와우, 반갑습니다. 식혜가 아주 요즘에 건강 식혜로 맛있게 만들어 드시죠. 정말 여러 가지 저렇게 건강한 식재료 넣어가지고 반갑습니다. 김정옥 웰빙건강TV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 아, 제가 호박 식혜 얼마나 맛있게 만들어 먹었는지. 요거는요, 비트 식혜예요. 엿기름을 많이 넣어갖고 아주 진하게 했어요. 이렇게 다양한 식혜들을 만들어 이쁘게 맛있게 먹는데요. 아, 우리 함께 어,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비트를 넣어가지고 딱 가라앉힌 다음에 하면 되는데, 아, 가라앉지 않고 바로 제가 빨리 해야 되니까 바로 이렇게 해서 촬영을 했어요. 어, 이렇게 엿기름을 사가지고 따뜻한 물로 이렇게 한 이삼십 분 담구, 담그시면 잘 우러나와요. 담가 놓고 쌀도 어, 안쳐서 한 두 컵 정도 어, 저렇게 했는데요. 음, 앉혀놓고 저거를 한 이삼십 분 후에 팍팍 주물러서 걸러서 하는데, 우리 세 번을 이렇게 했는데 짜서 걸렀는데도요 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네 번까지 제가 <laughs> 걸러서 했습니다. 너무너무 저게 영양가가 많죠. 가바라는 성분이 아주 많이 들어있는데 저기 밑에 가라앉은 거 있잖아요. 그게 영양가가 엄청 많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제 맑게 하기 위해서 그거를 안 넣고 다 윗물 맑은 물만 하는데, 저는요 같이 해요. 왜냐하면 영양을 위해서. 저렇게 밥을 해가지고 음 이제 아까 엿기름물 걸는 거에다가 이렇게 같이 밥을 밥에다가 부어서 저렇게 넣기만 하면 이제 되는데, 한 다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길게는 여덟 시간 정도 있으면 돼요. 근데 이제 비트를 제가 갈아서 즙을 짜기도 하고, 껍질 제가 아까 잠깐 보여드렸잖아요. 껍질 못생긴데 좀, 어, 벗겨가지고 그걸 끓여가지고 그 물하고 같이 했어요. 그러니까 조금 일 차로 넣고 보온에다가 이렇게 해놓고 하는데, 요거 밑에 쭈개미 있잖아요. 아침에 여섯 시에 깨보니까 아주 잘 떠 있더라고요. 근데 저렇게만 넣어도 되는데 더 많이 넣었어요. 왜냐하면 영양을 섭취하기 위해서. 저거는 또 찌개미를 따로 끓여 먹을 거예요. 절대 그냥 버리지 마세요. 생강, 건생강 가루 이렇게 한 두 스푼 정도 넣고요. 없으면 생으로 된 생강 한 이십 그램, 이삼십 그램 얇게 썰어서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건지면 되니까. 어, 단 것은 원당이든지 비정제 설탕이든지 등등, 어, 취향에 맞는 거 넣고 간하면 되고요. 엿기름에는 신경 전달 물질인 가바가 가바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뇌를 아주 건강하게 해주고요. 어, 스트레스를 없애줘요. 그래서 이 음료수를 먹으면 스트레스가 싹 사라져요. 그리고 거기다가 비트를 넣으니까 어, 혈관 청소까지 되죠. 그래서 비트를 넣고 자주 해 드시면 좋아요. 비트도 싸니까. 네, 호박도 넣고 하시면 너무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뜨게 하려면 이렇게 물에다가 밥알을 한 국자 떠갖고 헹궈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어, 조금씩 쓰시면 돼요. 어, 그리고 호박 식혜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어, 요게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다 넣어놨어요. 어, 호박 식혜도 너무 맛있잖아요. 뭐 영양가 말할 필요가 없고, 영양가 궁금하면 제가 아래에 넣어놓을 테니까 레시피 좀 읽어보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늙은 호박을 해도 되고 단호박을 해도 되고, 이렇게 갈아가지고 한번 삶아서 갈아서 하시면 너무 편리해요. 그래갖고 밥알 끓일 때 끓이면 되니까, 어, 그래서 건강음료 호박식혜도 드시면 너무 좋습니다. 맛있겠죠? 어, 정말 뿌듯해요. 비트식혜, 비트식혜가 더 호박보다 더 쉬운 것 같아요. 어, 한번 해보세요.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즐거운 명절 되시고요. 이 아래에 더보기 코너에 보시면, 커뮤니티에 보시면 건강 정보가 자세하게 다 들어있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